자, 여러분들 여기가 이제 싱가포르의 아파트. 싱가포르의 아파트고 여기 한 월세 어느 정도?
여기 한
아, 버스, 버스 한번 타보자. 버스도 안 타봤으니까 한번 타봅시다. 구칠삼 타라 그랬지. 구칠삼. 구칠삼 한번 타봅시다. 일칠팔, 구칠삼 왔다. 오케이. 오케이. 내릴 때도 이거 찍어야 되는 거야? 어, 시야 공유할게요. 어, 싱가포르 버스. 아, 싱가포르 버스 깔끔하죠? 어, 다른 사람들 내릴 때 보면 된다고? 어, 머리 좋은데? 일단 구칠삼 탔습니다. 어딘데? 베프 서머힐 맞네. 여기다. 도착한 것 같은데? 영 점 영사 불 나오네. 영 점 영사 불 나왔어. 아, 여기 옛날에 와본 기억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여러분들 시야 공유 좀 할게요. 와우. 야, 여기 진짜, 아, 이런 숲이 좋아. 아, 숲이 너무 좋아. 아, 일단 공기가 좋잖아. 야, 무슨 뭐 산속 별장도 아니고 말이야. 아, 여긴 것 같은데? 와, 근데 여기 환경 진짜 좋다. 아, 옛날에 와본 적이 한 번 있는데, 아, 이런 데서 살아야 되는데. 어, 진짜 좋은 데 사네. 아, 이렇게 좀, 어? 숲의 냄새가 나는 이런 곳에서 좀 살아야 되는데. 아, 어, 저기 있네. 한박사 저기 있네. 아, 한박사 성공했네.
여기 원래 아무나 못 들어와.
<laughs> 아, 한박사 성공했어. 야, 아, 좋다. 야, 근데 여기 아파트 컨디션들이 다 좋아 보이는데?
좋지, 좋지. 어.
오래됐다고?
<clears throat> 여기가 예, 옛날 부촌이야, 옛날 부촌.
옛날 부촌.
어, 차 없는 사람 우리밖에 없어.
어, 요즘은 그, 거기가 부촌이라며.
시내, 시내.
구, 구 구역, 십 구역, 거기가.
어, 맞아, 맞아. 옛날, 옛날.
구, 십 거기가 제일 비싸다며. 여기가 몇 구역이야, 여기는 그러면?
구역이 아니고 여기는 그냥 힐뷰라고.
아, 그냥 힐뷰라는 곳이야, 그냥?
어, 소, 소, 여기가 사실 그게 아니고 부촌이 아니고 여기서 더 내려가면 그 단독주택 쫙 있는 동네 있어.
어, 어, 어. 아, 단독주택.
어, 여기서 한 걸어서 한 십 분.
이영걸 거기 사나?
아, 이영걸은 센토사.
아, 이영걸 센토사 살아?
어, 센토사. 어, 그, 그 보트 타고 들어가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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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판왕이네. 여기 뭐, 뭐, 마트 같은 데 있어?
아, 여기, 아, 맞아. 상 소개해줄게. 여기 바로 밑에 구멍가게 있거든.
어, 어. 아, 그래?
근데 아홉 시 정도면 닫아가지고 저녁 그 마트 가려면 아까 버스 탄 데 있지?
어? <laughs> 어.
거기 근처에 있어. 이십사 시 하는데 근데 여기 구멍가게.
아. 야, 그럼 너네 집에 가는데 뭐 마실 거라도 좀 사가야지.
마실 거?
어.
그 구멍가게 이 아파트 생길 때부터 하셨다 그러시더라고.
아, 진짜?
완전 알짜배기. 별로 비싸게도 안 팔아.
야, 어, 야, 뭐 싱가포르 음료 한번 마셔보자.
아, 코코넛 주스 마셔야지 그러면.
아, 코코넛 주스 가자.
아, 코코넛 주스.
코코넛 주스 가자. 어, 여러분들 음료 샀습니다. 야, 근데 여기 뭐 있을 거 다 있다. 알짜네.
야, 이런 거 뭐야?
아, 이거, 이거?
어.
캔, 캔 통조림.
아니야, 아니야. 또 통조림 밑에 거 이거.
아, 그 라면, 라면. 현지 라면.
아, 싱가포르 라면이야?
아니, 아니, 동남아 라면인데, 막이라고 다, 다 맛없어.
아, 동남아 라면.
라면은 무조건 한국.
<laughs> 그치, 라면은 무조건 한국이지.
아, 마, 맛이 다 똑같아.
아, 그래?
어, 거의 다 그 느낌이 다 똑같아.
어.
먹어보면, 나 다 먹어봤거든?
오케이.
Thank you.
얼마야, 이거? 그렇게 사면?
칠 점 사?
칠 점 사 불? 잔돈 받았어?
어, 나 받았어, 받았어. 나 이따 줄게.
어. 야, 이건 아파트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앞에 바로 수영장 있고, 이제.
어. 야, 뭔가 저번에 왔을 때보다 활기찬데, 뭔가? 사람이 되게 뭔가 많은 것 같은데?
더, 더 좋아, 조금 더 좋아졌어. 여기 독서실 있고, 화장실, 화장실에 그거, 사우나 그거 있어.
독서실?
사우나 하는 거. 어, 예약해서 사우나 할 수 있어.
사우나? 대박.
여기 헬스장 있고,
헬스장? 어.
카드 안 갖고 와서 못 들어간다 그랬어.
어?
노, 노래방도 있어. 노래방도 예약돼.
어. 헬스장 그냥 가서 운동하면 돼?
어, 카드 찍고 들어가서 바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아, 바베큐 하네, 오늘.
아, 이거지. 아, 수영장. 아, 여러분들. 와, 여러분들 아파트 안에 이런 복지가 있어야지. 아, 너무 좋네.
그렇지. 아, 솔직히 수영장은 내가 볼 때 웬만한 호텔 수영장보다 훨씬 좋아, 여기가.
그러니까, 와.
어.
야, 여러분들. 야, 기가 막히네. 이 단지 안에 한국 사람들 많이 살아?
많지는 않아. 한 열 가구 우리까지 보니까.
많진 않아? 어.
하늘 봐봐. 와.
아, 여러분들. 이야.
주말에 딱 이렇게 비비큐 하는 거 너무 좋지, 가족끼리 딱.
아, 우리 저번에 여기 비비큐 했었잖아요.
아, 그치, 그치.
아, 어, 지금 저기 하고 있는 건가?
아.
아, 여러분들 어때? 수영복 챙겼나고요? 아, 그럼요. 싱가포르 온데 수영복, 수영복 안 챙기고 왔을까봐. 아, 그리고 음료 이거 샀습니다.
많이 샀습니다, 많이.
아, 코코넛 주스랑 당근 주스랑 그 다음에 뭐라고 이게?
Root beer, root beer.
Root beer? Root beer 뭐.
파, 파스맛 나는 탄산음료. 너 몰라, 이거?
아, 파스맛 나는 탄산음료라는데 뭔지 모르겠는데 어, 샀어요.
이거 위에 보면 맨날 휴양 온 느낌이야.
아, 야, 근데 여러분들, 야, 아파트 입구부터, 아우, 야, 이건 뭐, 와, 근데 진짜 여기는 뭐 호캉스 이런 거 안 가도 되겠다. 어, 호텔에 필요한 거 여기 다 있어.
아, 그럼 어. 아, 오늘 너무 돈 아까워, 나는 그래서.
야, 수영장이 다 하잖아.
어, 그치.
와, 최고다 진짜.
바베큐도 하면 되고. <laughs> 룸 서비스 뭐 딜리버리 시키면 되지.
그러니까.
<laughs> 아, 이거 진짜 호텔 느낌이잖아, 딱 여기가 좀.
<laughs> 그렇지, 룸 서비스는. 어, 그러니까.
어, 달팽이 아직 안 나왔네.
좋다.
비 왔는데.
<laughs> 아, 이게 달팽이 보여? 어, 저 있네.
아, 제가 엄, 어, 엄, 엄청 큰 것들 가끔 있잖아.
아, 어. 어, 여러분들 달팽이가 이렇게 돌아다녀요. 예.
아니, 진짜 엄청 커서 나 심각하게 한번 잡아먹을까 고민도 해봤어.
예. <laughs>
헐.
아, 애기가 많이 예쁘죠, 그죠?
헐.
야, 이, 아, 이 아빠에서 도저히 나올 수 없는 애기인데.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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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어, 네, 첫째예요, 첫째. 아빠 빼다 박았다고요? 확실해요? 아, 엄마를 많이 닮은 것 같은데.
사진아, 이거 뭐야?
<laughs> 안녕?
코 어디 있어, 코.
아, 잘 웃는다. 아, 여러분들, 제 친구의 딸이에요.
아들같이 생긴 딸. 잘, 잘생겼어.
<laughs>
집이 좀 완전 애기 위주로.
그러네.
어, 여기 지금 들어가기 전에 빨래 엄청 돌리고 있어.
아, 야, 집 구경 한번 할까? 여러분들 집 구경 할래요?
어, 근데 나, 나쁘지 않지.
싱가포르의 아파트.
부엌, 부엌부터 봐, 부엌.
부엌이 어디지?
바로 들어와서 여기.
음, 여러분들 여기가 입구예요. 여기로 들어왔습니다.
좀
자, 여러분들 여기가 이제 싱가포르의 아파트. 싱가포르의 아파트고, 여기 한 월세 어느 정도?
여기 한 삼백 정도지.
삼백 정도? 여러분들 삼백 정도 월세의 싱가포르 아파트입니다. 몇 평 정도라고? 한 이십, 이십육, 칠 평, 아, 이십육, 칠 평이고, 여기가 입구예요.
이십, 이십육 평, 칠 평?
여기 입구에서 이렇게 딱 들어옵니다. 여기 딱 들어오면, 아, 여기 이렇게 복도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주방,
조그맣게 주방.
아, 냉장고, 주방.
저 안쪽에 창고가 은근 커.
오, 잠깐만, 여기 그냥 뭐 야외네, 여기?
어, 원래 여기가 메이드 있으면 메이드 쓰는 방이야.
어, 어.
근데 창고로 쓰고 있지, 우리는.
아, 아, 이게 메이드 방이야?
음, 그래서 여기 건너편 보면 메이드 다 밖에서 자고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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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메이드 방이 좀 좁다.
아니, 그러니까 이 공간까지 원래 메이드가 다 써, 그래서.
아, 여기 공간까지?
어, 이 앞집 봐봐.
아,
딱, 딱 저게 메이드 방이야. 딱 앞에 보이는 거.
아, 아, 저기 지금, 아, 딱 메이드 방이네, 저기.
오케이, 아이카미.
쓰고 있네. 어, 앞집에 에어컨 세대. 오케이. <laughs> 아, 여기가 메이드 방.
오케이.
여기는 이제 뭐 침대를 놓고 여기는 잘 수 있는 거고, 여기까지가 다 메이드 공간이래요, 여기.
아, 그렇지, 그렇지.
음. 여기가 이제 여기까지가 메이드 방이고, 여기 이제, 어, 근데 메이드가 없으면 여기를 이제 창고랑 뭐 이렇게 세탁 뭐 이런 거 두고 쓸 수 있는 거지. 메이드 월급 얼마냐고? 여기 메이드 월급 얼마 줘야 돼?
아, 여기 월급 그, 그 외국인이 주는 거랑 Singaporean이 주는 건 틀려.
어.
Singaporean이 고용하면 한 달에 한 육십만 원 정도밖에 안 해.
어. 아, 육십만 원?
옛날에 더 샀어. 오십만, 지금 엄청 오른 거야.
아, 근데 그 메이드들은 대부분 인도계 아니야?
아, 아니, 아니, 미, 미얀마, 필, 필리핀이 좀 비싸고, 미얀마가 제일 싸고, 어, 뭐, 인도네시아, 뭐, 이렇게 있어.
아, 미얀마, 필리핀. 아. 메이드가 가정부죠. 예, 예.
가정부.
가정부 맞습니다.
근데, 근데 법적으로 무조건 같이 살아야 돼.
아, 쓰게 된다면?
어, 어.
근데 가정부를 꼭 안 써도 되는 거지.
지나가, 지나가. 어, 어.
가정부를 꼭 안 써도 되는 거지, 그지?
어, 당연하지. 우리 안 쓰잖아. <laughs> 왜?
어, 꼭 써야 되는 건 아닙니다.
어, 아니지, 아니지. 돈 주고 쓰는 거지, 뭐. 돈 있으면.
어, 그럼 외국인은 얼마 줘야 돼?
거기는 한 거의 돈 백만 원 나간다 보면.
아, 백만 원?
어, 그리고 숙식 해결해줘야 되니까.
어, 숙식을 해결해주고.
어,
어. 오케이, 여기가 이제 주방. 주방 요 밖에, 아, 그러니까 맞은편 저기도 저게 메이드 방이네.
어,
그러니까 맞은편 저기에는 메이드를 쓰는 거네, 그지?
어.
야, 근데 메이드들도, 어, 어, 메이드들도 이 휴가가 있나?
야, 와이프 안다, 우리. 어, 한 일 년에 칠 일.
아, 그건 뭐 집에서 정해주는 거 이런 거 없고 그냥 법적으로 일 년에 칠 일?
법적으로 일 년에 칠 일, 일 년에 칠 일인데 쉬, 쉬는 원래 한 달에 쉬는 날 없, 없, 없어도 돼, 법적으로는.
어. 아, 그래?
어, 어. 그러니까 좀, 어
음. 자, 그 다음에 거실.
엉망진창입니다 지금.
아, 거실로 이렇게 딱 오면 이제 애기 키우는 집은 다 똑같아요. 그죠? 여기가 이제 거실입니다. 여기 이제 창문이 저기 있고, 그 다음에 어?
삼, 삼, 너 돌아다녀.
어? 어, 그럴 수 있어?
어, 그럴 수 있어 이제. 가자. 자, 우리 구경하자.
오.
화장실 여기.
삼촌한테 와봐.
가자. 아빠한테 와.
<laughs>
오.
무서워, 무서워. 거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이렇게 식탁 이렇게 있고, 예, 식탁 있고.
음. 그러니까.
<laughs>
아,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안 되는데. 이거는.
아, 뭐 다 이렇게 살지 뭐.
아, 여기가
그럼 이쪽으로 들어오면 이제 여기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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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샤워 부스, 그다음 변기통 여기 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들어가면
화장실. 아. 자, 이게 이게 방이 세 개인데, 어, 근데 여기가 우리는 그냥 창고방으로 지금 쓰고 있고.
쓰리 룸? 음. 아, 근데 방이 좀, 어, 어, 방이, 어, 너무 좁은데?
작지 이것도. 음.
방이라고 얘기하기 좀 애매한데?
그거 원래 내가 볼 때 서재로 딱 쓰기 좋은.
아, 그렇지. 뭐 서재라든지 아니면 뭐 그냥 뭐, 예, 뭐 이렇게 뭐 컴퓨터 방이라든지 이렇게 쓰고, 이제 여기가 세컨 방이지, 여기가.
음, 음. 그치. 음, 맞아, 맞아. 아, 그치.
아, 여기가 이제 세컨 방. 세컨 방은 이제 좀 넓습니다.
음,
여기 뭐 이렇게 책상도 둘 수 있고, 여기 뭐 이제 침대도 둘 자리 나오고, 그다음 밖에, 아, 여러분들, 야, 테니스장도 있어?
음. 아, 사실상 우리 거- 이건 다른 거고 우린 뒤에 또 따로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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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또 다른 아파트 쪽이야?
어, 여기 다 반대편 아파트, 아니 건너편 아파트 이거는.
아, 그럼 건너편 저 아파트도 중간에 수영장 있겠네.
당연히 있지.
야,
여기 다 있어 웬만한 아파트.
어, 여기 세컨 방이고 이제 안방.
여기는 아빠 뭐 여기 또 뭐, 어 아빠 갈게 기다려봐.
예. 안방, 여기 침대, 애기 침대.
아, 애기 침대.
아, 이거 얼만데?
이거 이거 얼마인지 맞춰봐. 애기 침대.
오십? 와, 여러분들 애기 키우면 돈 많이 듭니다.
아, 한국은 더 싸. 한국 거 사서 더 비싼 거야. 어 아빠 갈게 아빠 갈게 아빠 여기 화장실도 있어 안에.
아, 어, 너를 많이 찾는데?
어.
이야, 이야, 보통 엄마를 많이 찾는데, 어, 아빠를 많이 찾네?
아빠 아빠 아빠. 어. 아, 아빠 여기 있어 아빠 여기 있어.
이야, 아빠 굉장히 많이 찾는데? 여기 이제 안방이고, 이제 여기도 이제 화장실인가? 아, 여기도 화장실, 여기 이제 욕조가 있는 화장실.
아빠 아빠 찾는 우리 딸. 맞지?
음.
이게 육아하면 이렇게 된다고.
<laughs> 아, 여러분들, 제 친구 육아 고수예요. <laughs> 야, 오버하지 마. <laughs> 야, 애 피곤해.
원래 원래 이러고 원래 이러고 놀아. 그래야지 웃어.
<laughs>
이래서 내가 힘들다고.
<laughs> 아, 엄마 어디 있냐고요? 아, 엄마는 카메라에 나오기 좀 그렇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월세가 한 삼백 정도. 야, 그러면 도심 쪽에는 진짜 오륙백 한다는 게 진짜네.
근데 지금 더 올라서 지금 재계약하면 삼백오십, 사백 받을 수 있어요.
아,
요즘 월세가 미쳤어.
삼백이다. 여러분들 여기가 삼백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약간 좀 외곽, 외곽 쪽이고.
타이, 타이, 어, 여기 외곽이지.
아, 그리고 오늘 친구가 타이 음식 시켜줬어요. 아,
음, 승희도
엄청 시켰네요.
와, 오, 맛있겠다.
친구 온다고.
많이 시켰어, 일부러.
엄청 시켰.
아우, 좋아.
뒤에 봐봐. 지금 뒤에 봐봐, 상혁아.
어디, 어디? 아, <laughs> 이야.
아,
아, 서열 일 위지.
어, 서울이,
아, 여기 서열 일 위지. 당연하지.
서울 삼 위.
<laughs> 이건 뭐야?
떡봉 애들 먹는 거.
애들 먹는 거라고?
쌀, 쌀, 그 쌀과자 같은 건데 이제 첨가물 없는 거.
아, 어. 야, 이런 애들 식품도 꽤 비싸지.
많이 비싸지. 꽤가 아니고.
아.
한, 한 봉지 한 요, 요 정도 하는데 한 여기서 한 칠, 팔천 원을 받아.
아, 요즘은 애들이 이렇게 먹는데, 야, 옛날에는 어떻게 애들이 어떻게 사- 어떻게 살아남았지?
요즘 그래서 애들이 나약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어, 인사하고 있어. 어,
야, 진짜 옛날에 옛날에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어떻게 살아남았을까요, 여러분들?
아, 인사하고, 인사하고 있어. 잘 먹겠습니다.
그때는 뭐 여러분들 식사하면서 우리 수다 떨어요. 에? 오늘은 타이 푸드입니다. 타이 푸드. 아, 근데 이 배달하면 이렇게 와?
어, 오지? 이렇게 잘 오지.
어, 잘 오는데 되게?
어, 싱가포르 좋아졌어, 요즘에.
음.
너 예전에 왔을 때 이렇게 잘 안 됐어.
어, 어, 그래?
어.
자, 일단 국수부터. 아, 아, 그러니까 그래서 어제 지웅이가 그 얘기를 했잖아. 싱가포르에서 일억 벌어도 명함 못 내밀어요. 그러니까 뭐 일억을 번다고 해가지고 와 막 이렇게 뭐 어, 뭐 막 나 연봉 높다 이런 소리를 못 하는 게 물가가 워낙 비싸니까. 그리고 일억 정도 버는 사람들이 꽤 많대. 그지?
그냥 그게 기본 수입인 것 같아.
어, 기본 수입이래. 음, 맛있다.
싱가포르 지디피가 육만 오천 달러야, 유에스디로.
뭐?
칠천만 원 지디피가. 개인, 개인 소득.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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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나라 삼만이잖아. 육만 오천이야, 육만 오천. 어, 이거 똠, 똠양인데 맛있다. 음, 똠양.
어, 맛있는데?
음, 이거 그냥 팟타이.
이건 팟타이? 어, 어,
이건 찌, 찌란. 음, 이거, 이건 이제 그린 커리밥.
음.
음, 더 줘? 너 밥 많이 먹었는데 오늘? 물 한 잔 해. 목마르니까. 물. 이거 물 아니야?
음.
음, 예를 들어 이런 음식은 언제부터 먹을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아이고.
아, 얘는 보, 근데 보통 아 이거 매운 거는 모르겠고 간된 거는 보통 이십사 세 이후를 권장하긴 하지.
음. 어.
이십사 개월.
이십사 개월, 이십사 개월.
아, 이십사 세?
어, 아, 미안하다.
<laughs> 이십사 세? 뭔 소리야?
음, 네,
막 이러면서.
아 근데 중국 분들 보면 한 한 살 넘으면 다 먹이더라고 간해서.
음. 음. 음.
근데 안 되는 건 아니야.
음?
음.
먹여도 되는데 이제 그러면 비만 확률이 좀 더 올라간다 그래가지고.
아. 이십사 개월.
아, 아, 음. 아 근데 그것도 자기 가정 환경에 따라 알아서 하면 되지. 뭐 그게 절대적인 건 아니니까.
음. 그죠, 그죠, 그죠.
어. 육 개월 된 애한테 그런 거 먹인 사람도 있어.
아, 우리 부모님 세대는 어릴 때 뭐 흙도 파먹었는데 뭐.
음, 그치.
애기 앞에 두고 식폭행 하냐고요? <laughs> 아, 식고문 하냐고요?
아, 애기도, 애기도 먹고 있습니다.
애 밥 먹었어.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기도. 얘, 얘도 잘 먹고 있는데.
어, 이거, 이거 애기 식사. 애기 식사가 따로 있습니다. 방장 파스맛 음료 한번 먹어보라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뭔지 모르는데, 아, 지웅이가 추천해가지고. 나 처음 봐.
이게 에이앤더블유라고 미국 핫도그 브랜드인데, 프랜차이즈인데 엄청 잘 돼.
음, 음, 음. 엄청 잘 된다고?
싱가포르에 줄 서서 먹어. 이거 창 구월에 있거든. 줄 서서 먹어.
핫도그?
음.
핫도그를?
핫도그랑 뭐 치킨이랑 이런 거 파는 데인데 여기 위에 아이스크림 딱 넣고 먹는 그게 진짜 유명해.
어. 이 위에다가?
머그잔에. 어.
파스맛. 아야.
완전 별로야.
아, 뚜껑 여는 순간 파스 맛이 확 나는데?
음, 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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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파스 냄새가.
음, 없어, 이제 없어, 소진아, 없어. 그만. 어때? 내 말이 맞지? 완벽한 비유지.
어, 진짜 파스를 입에서 씹는 것 같아요. 약간. 야, 이거?
나, 나 이거 되게 좋아해, 근데.
이걸 좋아한다고?
어, 엄청 좋아해. 콜라보다 나 이게 더 좋아.
이걸 좋아한다고?
음. 이게 특징이 뭐냐면 내가 보니까 살찐 사람들 다 이거 좋아해.
어.
나 비만인 사람 중에 이거 싫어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
이게 뭐, <laughs> 아, 야, 이거 뭘 해야 되지?
한 번쯤 마셔볼 만하다.
그러니까 뭐 먹을 수는 있어. 근데 굳이 막 이걸 찾아 먹진 않을 것 같아. <laughs>
나 굳이 찾아 먹는 사람.
어, 이거 솜땀이지?
어,
아,
아, 이름이 솜땀인가 그게?
음, 파파야.
어, 다 마시면 되지?
음, 이거 괜찮아.
잘하는데?
아, 가, 가격도 말씀드려야지.
막,
이게 얼마치 시킨 건지.
어, 어, 어.
이게 육, 육만 원 정도에. 육십 불 넘어, 조금.
당황스러워.
이게 하나에 만 원이라 보면 돼, 거의.
여러분들, 이게 육만 원어치인데 하나에 만 원. 야,
좀, 좀 그래, 거시기 하지.
이거 만약에 태국 현지에서 먹으면 이거 얼마 할까?
이거? 이거 이만 원이면 충분하지.
그지?
어.
아, 진짜 싱가포르 물가 너무 세다. 파카파워 아니야 이거.
그치, 파카파 이거 시켜줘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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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거, 이거 먹어, 이거. 음, 음.
여긴 시급이 어찌 되냐는데?
응? 지금 아, 여기는 한국처럼 정식으로 시급 제도가 없어 사실.
음.
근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대충 정해놓기를 보통 만 원 정도 여기도 구, 구불 구불부터 한 구천 원 이상?
음. 어. 어, 구불부터?
음 거의. 근데 학생들도 아르바이트 할 수 있는데 학생들은 한 시간에 팔 불 정도 받는 걸로 알고 있어.
음. 음. 음.
부모님 동의 아래.
음.
근데 정식으로 시급 얼마다라는 건 이 나라에서 나와 있지 않아. 무조건 월급 제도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음. 아, 근데 애가 잘 웃네.
작은데 또래 중에 엄청 큰 편이야.
응?
잘, 우- 잘 웃지. 얘 근데 엄청 큰 편이야 지금.
음. 아, 또래 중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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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잘, 잘 웃는 것 같아.
음. 음, 음, 음. 너무 잘 웃는데? 지금 일 년 몇 개월이지?
이- 지금 십- 거의 십사 개월, 사백십 며칠 됐으니까.
십사 개월.
음, 거의 거의.
어. 야, 십사 개월 치고는 꽤 크다. <laughs> 어, 한 세 살 돼 보이는데? 여러분들 십사 개월이래요.
우리 우리 심지어 밥도 많이 안 줬거든.
음.
진짜 그 정량대로 줬거든.
음, 음. 나 유전자네.
근데 자꾸 그 자꾸 커 애가.
어.
음.
키가 몇이지?
칠십삼?
칠십삼. 아, 엄마 키가 백칠십삼이고 남편 키가 이제 이 미터니까 이 정도 나와요.
또 또 육아 퀴즈. 자, 이 의자 얼마일까?
의자? 아, 이거 여러분들 이거 의자 얼마일까요?
참고로 한국에서 이 의자 살려면 삼 개월 기다려야 돼.
왜?
그러니까 밀려 있어 삼 개월치.
어이가 없다.
해외 수입해도 삼 주 기다려야 돼.
이십, 오십, 이십, 팔만 원.
이십, 오십팔만 원? 와, 이거 이십 이상 가면 이건 좀 오바다.
그죠?
음, 이십 이상 가면 이건 오바야.
그치? 야, 근데 오-
얼만데?
칠십 나서 칠십.
야, 근데 오버 정도가 아니고 이게 이것도 따로 팔고 식판도 이 뒤에 안전벨트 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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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전벨트도 따로 팔고 그래서 합쳐서 육십이야.
그래서 총 합쳐서 얼마야? 아, 미쳤네.
헐.
합쳐서 육십이래.
근데 이게 네 살, 다섯 살 때까지 쓸 수 있어. 이게 내, 내릴 수 있어.
어.
이게 조립이라 이렇게.
아, 육십에 오 년? 오케이. 그거 <laughs> 육십에 오 년 괜찮다.
음.
아, 근데 둘째까지 나면?
나쁘지 않아.
어, 더 나쁘지 않네.
어, 그치, 또, 또, 어, 그치, 그치.
어.
그런 식으로 날 설득해서
음.
<laughs>
<laughs> 아, 그리고 내가 할부로 사자고 설득 엄청 했지.
아,
어, 엄청 처음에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랬는데
<laughs> 근데 한국에서 삼 개월 기다려야 된대.
여기는 많은데
와.
어, 여기는 진짜 남아 도는데.
아, 여기 남아돌아?
어, 여기 백화점마다 다 있어, 가면 애기용품
백화점은 다 있어.
음.
파는데.
아, 한국은 육아에 너무 목매는 것 같아.
그치.
음, 맞아요.
근데 자기 아기 생기면 난 전, 솔직히 이런 거 안 해주고 싶은데.
육아용품 왜 이렇게 비싸냐고요? 음. 아, 그러니까 그런 얘기 하더라. 그냥 처음에는 뭐 다른 애기들 해주는 거 보면 야, 난 저런 거 절대 안 해줘. 뭐 애를 저렇게 키워.
맞아.
막 이러는데 자기 애 생기면 다 해준대.
음, 맞아.
어,
다 해주고 싶어. 너도 그렇게 생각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음.
<laughs> 여러분들 싱가포르 첫 여자 게스트. <laughs> 아, 최연소다.
최연소 게스트 아니야 너? 방금?
여러분들, 어?
어, 어, <laughs> 어, 어, 손.
어, 손 잡았어. 오.
아, 이거 때려야 되나?
<laughs> 오.
<laughs>
미소천사 블로그에서 싱가포르 맛집 게시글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 미터 형. <laughs> 야, 너, 너 닉네임 이 미터 형으로 하자. <laughs> 야, 그런 게 좋아. 재밌고 기억에 팍팍 남는 거.
바, 바, 바꾸면 되겠다.
어, 그런 닉네임이 좋아.
음, 아, 어, 나쁘지 않다. 어.
어, 이 미터 형.
음. 아, 감사합니다. 좋은 닉네임 잘 쓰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 애가 낯도 안 가리네.
음, 잘 안 가려.
난 약간 그런, 그런 상상을 했거든. 아, 들어가서 나 보는 순간 왠지 울 것 같아.
음,
음, 잘 안 울어, 잘 안 울어.
어, 근데 하나도 안 울어.
사람 좋아해.
뭐 네가 안 울려 그러면 처음에 보자마자 안 울려 그러면 우는데 좀 이따 가면
음, 음. 음?
음,
국적이 어떻게 되냐고요? 다 한국인이죠.
네, 한국인이지, 한국인.
국적 다 한국이에요. 아, 근데 싱가포르도 애를 만약에 싱가포르에서 낳았다. 그러면 싱가포르 국적 주고 뭐 그런 거 있어?
음,
안
아,
없어, 없어, 없어.
좋아.
절대 없어, 절대 없어.
그런 거 없어? 음, 없대.
없어, 없어. 그건 미국, 미국이나. 미국 말고 또 그런 나라 있나? 잘, 잘 모르겠어. 거의 미국만 그런 것 같은데.
음,
어? 소매고 안 왔다.
응? 그래?
어? 아이고, 어, 없었어?
음? 뭐 안 왔어?
어, 어, 음,
응, 똠양꿍 안 왔어.
헐.
어, 음, 그렇네.
야, 이건
아, 돈, 돈 돌려받아야지, 이러면.
어, 뭐 메뉴가 한 개 빠지고 안 왔어요. 아, 이런 거 잘 체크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 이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받았네?
어?
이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받았네?
디스카운트에 팔 불 또 디스카운트 받았어.
어, 아, 원래 팔십이
근데 육십 불이야. 디스카운트 받았는데도.
아,
불이네.
원래 팔십이 불이야, 원래.
아, 이렇게 먹는데 십만 원이라고 거의? 와, 미쳤다.
내가 할인 받아서 육만 원 된 거야.
와.
정가를 말해줬어야 되네.
아, 근데 이거 배달 음식 치고는 괜찮은데?
음.
맛이, 맛이 다 좋아.
음, 이 집, 이 집 괜찮아. 어, 나 이거 자주 이렇게 먹어, 그래서.
아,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요? 가족을 만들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어? 아, 여러분들.
가족을 만들어야 돼, 안 만들어야 돼?
<laughs> 어, 어, 잠깐만, 와이프. <laughs> 야, 답이 너무 다른데? 야, 지영이는 맨날 강추, 강추. 아, 너무 행복합니다. 꼭 결혼하세요. 이런데 와이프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런데.
음.
아, 아, 그럼 농담이겠지. <laughs>
싱가포르 장, 장점. 내가 볼 때 이거 진짜 엄청난 장점.
뭐?
분리수거를 안 한다.
아, 싱가포르 분리수거 안 해?
아직 안 해, 아직. 이게 내가 볼 때 이십사 년인가 이십오 년부터 하기로 했는데, 아직, 아직.
오, 어. 아, 그냥 다 태워버리는구나. 아니, 내가 봤을 때 싱가포르 이거 외주 주지 않나, 쓰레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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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난한 나라로 버려.
어, 그렇지.
어.
아, 그래. 돈 많으면 뭐.
부자, 부자놈들 이래서 안 돼.
음. <laughs> 아, 싱가포르 분리수거 안 한대.
슬슬 시작하려고 하고 있어요.
음, 해야지. 애들도 세계 눈치를 봐야 될 거 아니야.
아, 근데 한국만큼 분리수거 잘하는 나라도 없어, 사실.
음.
일본? 해봤자 일본?
근데 한국은 분리수거 뭐 끝판왕이지.
음, 한국, 일본 딱. 중국도 요즘에 하긴 한데.
아, 중국은 당연히 해야 돼. 걔네 씨, 십사억에 쓰레기 버리기 시작하면 아파트 관리비는 한 달에 얼마 정도 나오시나요?
아, 아, 관리비 저희가 안 내고 주인이 내요.
예. 어?
월세 포함이야.
아, 그래?
근데 보통 요 정도 규모면 한 삼십에서 삼십오만 원 정도 나올 거야.
한국이랑 비슷하네, 얼추.
음.
음,
저희는 그냥 공, 공과비만 저희가 물세, 전기세,
음. 아, 그건 관리비에 포함 안 돼?
아, 관리비 따로 있어. 관리비가 아예 따로.
아, 한국에서 아파트는 관리비에 뭐 가스, 물, 전기 뭐 이거 다 포함돼 있잖아.
아, 아 그래. 어, 나 안 살아.
어.
공 여기는 공 공과비는 그냥 따로, 관리비 따로.
아, 아, 따로 따로.
어.
아.
대신 이제 그 관리비를 내면 무료 주차 하나 차 한 대 주고 뭐 우리한테는 쓸모 없지만 어.
음. 어, 그렇지.
그리고 왜냐면 저기 뭐 수영장이랑 이런 거 수리해야 되니까 청소하고 그걸 버는 거죠.
음. 음, 그치, 그치. 유지비. 어.
어. 여기도 보증금 월세 개념이에요. 네, 뭐 없어요.
전세는 없지.
전 세계에 있는 나라 전 세계 두, 두 개인가 세 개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아, 한국만 있는 거 아니야, 전세?
아니, 인, 인도도 있긴 있대. 인도랑 뭐 다른 나라 어디 하나 있는데 근데 한국처럼 잘 돼 있는 나라도 없어, 전세가.
음.
예, 자동차 세금 장난 아닙니다. 요즘 자동차 세금만 한 팔천만 원, 구천만 원 해요. 자동차 빼고.
그 번호판, 번호판 가격이래, 그게.
예, 번호판. 이게 씨오이라고 해가지고 환경 세금 내는 건데 그게 이제 한 팔만 불, 구만 불 하니까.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차 겁나 많이 다녀. 심지어 슈퍼카도 되게 많아.
근데 차 한국보다 안 막히잖아.
야, 씨. 어, 그건 또 그러네.
어, 안 막히잖아.
어, 어, 어.
어, 그래도 차가 많이 없다는 거야. 어, 음.
아, 어, 그건 또 그래. 어, 차가 막히는 건 본 적이 없다. 맞아.
그거 그냥 뭐 출퇴근 시간에 당연히 막히는 거고 시내 거기는.
어, 어,
어. 여기 그래서 보통 일 년 계약하면 보증금 일, 월세 한 달치 내고 중국처럼 이 년 계약하면 이 년치 내고.
음, 어, 음, 어,
예. 그다음에 이제 계약 끝나면 뭐 하자 있는데 뭐 주인이 뭐 이렇게 꼬투리 잡고 체크하고 뭐 까이고 뭐 이런 식이죠 뭐.
체크하고, 어, 어.
예, 세금, 예, 세금 장난 아니죠.
자동차.
아, 뚜벅입니다. 뚜벅이. 그래서 차 못 써요.
아, 싱가포르에서는 차.
차를 아바 여기서 아반떼 몰, 몰아도 한 한 달에 이백오십 정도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근데 연봉 이러면 싱가포르, 싱가포르 생활 충족하나요?
어, 둘이 둘이 살면 사실 애기 없으면 뭐 나쁘진 않죠.
그러니까, 어, 사치하면 안 되지. 사치하면 안 돼.
아, 저 사치 안 되죠. 예, 사치 안 되죠.
예.
예.
사치하면 안 되고, 적당히 써야지, 적당히. 아껴가면서.
맞아요, 맞아요.
어.
집에서 밥 해 먹고
음, 그렇지, 그렇지. 외식 자주 하면 안 되고.
외식 뭐 비싼 데는 뭐 일 년에 한두 번 가고 그냥.
음, 음, 음.
여기가 근데 그 세금이 낮아가지고 월세가 높더라도 한국 사 대 보험 빠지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음.
한국도 일억 벌면 실수령액이 육천육백인가?
맞아, 맞아. 아, 육천대더라고.
그, 예, 육천, 예, 육천육백인가 그런데 뭐 어떻게 보면 비슷한 거죠.
칠천 안 돼. 음.
예. 여기는 일억에 십 퍼센트 안 돼요. 팔 퍼센트 정도? 팔, 구 퍼센트? 팔, 어, 많이는 안 돼요.
아, 그래? 아, 그럼 연봉 일억이면 실수령에 한 구천 된다는 거네?
구천 넘지. 어, 여기 max가 이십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아, 음,
이억 벌어도 계산해보니까 십오 퍼센트 안 되는 것 같던데.
아,
어, 삼억, 삼억도 십오 퍼센트 안 되는 것 같아.
아, 그래?
삼억, 삼억, 아니, 삼억부터가 이십이 퍼센트 붙나? 아, 거의 뭐 그 정도인가 그러면. 그쵸, 그쵸. 새우. 어.
아.